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 플랫폼 유튜브 채널 빈방입니다. 이번에 보실 방은 수성구 상동 어, 수성못 인근에 있는 저렴한 원룸이고요. 백에 이십팔로 나와 있는 원룸입니다. 이렇게 현관에 들어서면은 따로 현관이 분리되어 있지는 않고 바로 이렇게 원룸이 펼쳐지고요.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빌트인 장롱이 있고요. 그리고 에어컨과 간촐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원룸이지만 이렇게 따로 분리된 부엌을 가지고 있고요. 여기에 냉장고와 세탁기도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화장실 공간입니다. 수성구 상동 수성못 인근에 있는 굉장히 저렴한 원룸 백에 이십팔. 더 자세한 정보는 빈방 점 씨오 점 케이알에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